최근 국내 금값이 김치 프리미엄의 소멸로 큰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김치 프리미엄은 국내 금 가격이 국제 시세보다 높았던 현상을 뜻하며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1kg 금 현물 1g은 13만 9,030원으로 거래되며 국제시세 대비 15배 이상 하락했습니다. 국민 밥반찬으로 사랑받는 마른김의 가격이 금값을 이어가다 13개월 만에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 따르면 지난달 마른김 10장의 평균 소매 가격은 1,400원으로 이는 일주일 전보다 27원, 전달보다 76원 감소한 것입니다. 근로복지공단은 12월까지 한시적으로 산재 근로자의 생활안정자금 융자 한도를 기존 1세대당 최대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으로 상향합니다. 또한 융자 금리도 연 1.25%에서 연 1%로 인하하여 산재 근로자의 경제적 부담을 경감할 예정입니다. 서울 COC 플러스 재단은 한국폴리텍대학 서울 정수캠퍼스와 함께 40대 직업캠프 취업 과정을 운영합니다. 이 과정은 온오프라인 교육과 현장 실습을 통해 실질적인 직무 능력을 키우고 탐색에서 취업까지 이어지는 단계별 프로그램으로 참가자들의 성공적인 취업 지원을 목표로 합니다. 이상 간추린 소식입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